노넥스의 사공칠공 티아이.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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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컨텐츠 하나 하고 가겠습니다. 씨피유 쿨러와 그래픽 카드는 사실상 거의 관련이 없다. 예. 자, 이게 무슨 소리냐면요. 자, 씨피유 쿨러를 공랭을 달든 수냉을 달든 그래픽 카드 주는 영향 미미합니다. 예, 미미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전면에 샌드위치를 했어. 뭐 그러면 영향을 줄 수도 있어. 근데 통상적으로는 있잖아요, 가장 중요한 그래픽 카드의 가치는 본질적인 냉각 능력이에요. 그러니까 애초에 잘 나온 제품이 좋다는 겁니다. 예. 자, 예를 들어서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칠천구백 씨피유하고 사공칠공 티아이 그래픽카드 할 건데 그럼 씨피유 쿨러는 수랭해야 될까요? 네, 질문 자체가 틀렸어요. 이거는 왜 그러냐면요, 칠천구백원 공랭으로 된다고, 그지? 아, 뭐 물론 그래픽카드에서 뭔가 돌리면 열이 위로 올라가긴 하겠지. 근데 보통 이 정도 체급이 되면 사방에 팬 다 달어. 그러면 더운 열기가 내부에 생각보다 쌓이지 않을 거예요. 그러면 그냥 그래픽 카드는 일단 빼놓으시고요. 아예 얘는 빼, 그냥 빼고 그냥 얘만 생각하세요. 그냥 이게 맞는 거예요. 얘만 생각하세요. 얘만.
빨갛고 네모난 버튼을 눌러. 파란색 엄지 버튼을 눌러. 체험판의 컴퓨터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빰빰빰빠밤 빠바밤.